아, 아, 왜 이러지? 아, 이상하네.
유미야, 왜 그래?
네.
어디 안 좋아?
아니, 아, 갑자기 목 뒤가 좀 뻐근하고 아파서요.
목 뒤가?
네.
왜 그러지? 갑자기 그래?
며칠 전부터 좀 신경 쓰이긴 했는데 막 신경 쓰이게 아픈 거는 갑자기 그래요.
응. 그래? 왜 그러지? 봐봐, 여기가 그래?
아니요, 거기보다 좀 왼쪽이.
여기?
거기보다 좀 아래요.
여기?
조금 더 아래.
여기?
아씨!
어!
아, 죄송해요. 선배님한테 한 거 죄송합니다.
알아. 너 진짜 살살했는데. 요즘 무리해서 그런 건가? 너 잠 잘 못 잤어?
네.
아니면 뭐 어디 부딪혔거나.
아, 그랬나. 딱히 기억나는 건 없어요.
기억나는 건 없어?
네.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많이 아파?
병원 갈 정도는 아니긴 한데 좀 안 좋긴 해요.
응. 아이고, 이거 어떡해. 너 저기 그 침대방 가서 좀 누워있어라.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가서 좀 편하게 좀 누워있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응? 좀 쉬면 괜찮아질 수도 있잖아.
아, 그럼 그럴까요?
그래, 가서 좀 누워있어. 너 그거 심해지면 병원 가야 돼.
네.
응? 일로 와봐. 일어날 수 있어?
네, 괜찮아요.
응, 일로 와. 유미 어때? 좀 쉬니까 괜찮아졌지?
네, 아까보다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 아플 땐 쉬는 게 최고야. 무리할 거 뭐 있나.
그쵸.
<laughs>
선배님 오셨어요?
아, 언니 안녕하세요.
응. 뭐해? 자고 있었어?
아니요, 그 유미가 여기 목 뒤가 좀 아프다고 해서 침대에 누워서 좀 쉬라고 했어요.
응. 어, 그래. 그럼 갑자기 왜 목 뒤가 아프지? 너 운동 무리해서 했구나.
아니요, 뭐 딱히 기억에 남는 일은 없는데 갑자기 그래요.
응, 그래?
네.
아, 야, 진짜 세계에 있는 진짜 네가 이 목 뒤를 다쳤나 보다.
네?
그러니까 이 시뮬레이션 세계에 있는 가짜 너한테 이 고통이 전달된 거 아니야?
언니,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어, 왜? 이유를 모르겠다며. 그래서 이유를 찾아보는 거야. 유미 어때? 이거 맞는 거 같지?
선배님, 그 시세넘진에서 찾고 있는 시뮬레이션 세계에 대한 증거는요.
음.
그 매트릭스에 나오는 진짜 내가 있고 뭐 그 내가 진짜 세계와 가짜 세계를 오가는 뭐 그런 개념은 아니라서요.
그럼 네가 생각하는 개념은 어떤 개념인데?
말 그대로 시세넘진이죠. 시뮬레이션 세계를 넘어서 진짜 세계로.
그게 내가 말하는 거랑 뭐가 다른데?
어, 그 선배님이 말씀하신 건 이 진짜 세계에 실체가 있어서 그 진짜가 뭐 가상과 진짜 세계를 오가는 거고요. 시세넘진에서 말하는 건 가짜 세계를 넘어서 진짜 세계로 가자는 거죠.
응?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가짜 세계를 넘어서 어떻게 진짜 세계로 간다고? 그럼 지금 여기 있는 너는 가짜야, 진짜야?
저는 굳이 따지자면 가짜 세계에 있는 가짜인 거죠.
그럼 가짜인 네가 어떻게 진짜 세계로 갈 수가 있지? 아, 이건 마치 그 만화 속의 캐릭터가 만화 밖으로 나와서 진짜가 될 수 있다는 뭐 그런 건가?
네?
아니, 그렇잖아. 그러니까 네가 이 세계가 가짜고 이 세계에 있는 너도 가짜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가짜가 어떻게 진짜 세계로 나갈 수가 있는 거냐고? 진짜 자기 몸도 없는데. 이 모든 게 가짜인 거지. 어? 예를 들면, 너 지금 이거 아픈 것도 가짜야. 이것도 가짜인 거지.
이거 아픈 건 진짜로 아픈 건데.
언니, 애 아픈데 왜 그래요? 아파서 진짜 쉬고 있는 애한테.
어, 아, 그럴 수도 있죠.
응.
그러니까 이 세계가 가짜고 나도 가짜라면 이 아픈 것도 가짜여야 하잖아요.
응.
아이, 그게 뭐. 아, 너 괜찮아?
응.
괜찮아?
나 정말 가짜로 아픈 건가?
야야, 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누워있어. 너 그렇게 갑자기 일어나면 여기 목 다 아파지겠다. 응?
어? 연출님 오셨어요?
어, 안녕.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뭐 하고 있었어? 쉬고 있었어?
아, 그 유미가 여기 목 뒤가 아프다고 해서 좀 누워있으라고 했어요.
야, 유미야, 많이 안 좋아?
네, 좀 안 좋아요.
어이구, 그래? 왜 그런 거야?
모르겠어요. 갑자기 그래서.
어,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병원이요?
어, 왜 아픈지 알아야지. 원인을 알아야 나을 거 아니야?
진짜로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아니, 왜 그런지 이유를 알아야 그래야 해결을 하지. 저기 나머지 사람들은 연습합시다. 어, 준비들 해요.
네.
유미는 저기 좀 쉬다가 괜찮아지면은 나와.
네.
좀 쉬어서 좀 안 되겠다 싶으면은 병원 가든지 하자.
네.
그래.
유미 쉬어.
나 우리 가자.
쉬고 있어.
들어가, 유미야.